은퇴 후 안정적인 수입을 위한 소형 부동산 포트폴리오 구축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시장 상황과 전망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투자 방법과 유의사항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시장 전망입니다. 부동산 시장은 양극화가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가 부동산과 초저가 부동산은 비교적 안정적인 반면 중간 가격대 아파트는 매수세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대출 규제 강화로 인해 매수 수요가 임대차 시장으로 이동하면서 전세 및 월세 가격 상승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금리는 소폭 하락할 수 있지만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고금리 부담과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몇 가지 유망한 투자처를 소개합니다. 첫째, 소형 아파트 투자입니다. 일 인 가구 증가 추세에 따라 소형 아파트 수요는 꾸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초기 투자금이 비교적 적게 든다는 장점이 있지만 입지 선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교통, 편의시설, 직주 근접성 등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둘째, 재개발 예정지 선점입니다. 서울 강북, 용산, 노후 도심 등 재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재개발 투자는 장기간 소요될 수 있으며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지티엑스 역세권 투자입니다. 지티엑스 개통으로 수도권 외곽 지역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티엑스역 주변 아파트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지티엑스 개통 효과는 이미 상당 부분 반영되었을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넷째, 리츠 알이아이티에스 투자입니다. 금리 인하 시기에 맞춰 상업용 부동산 리츠나 물류센터 리츠 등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며 투자 자금 회전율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섯째, 갭투자 활용입니다. 전세 가율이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갭투자를 활용하여 시세 차익과 월세 수익을 동시에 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갭투자는 금리 변동이나 전세 시세 하락 등 위험 요인이 존재하므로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여섯째, 커스터마이징 주택 투자입니다. 엠지세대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커스터마이징 주택에 투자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가변형 구조나 미니멀 인테리어를 적용한 소형 신축 빌라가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니어 주거 상품 투자입니다. 초고령 사회 진입에 따라 실버타운이나 시니어 맞춤형 주거단지 등에 투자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의료 및 요양 인프라 인접 지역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투자에 앞서 반드시 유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가격이 오르지 않은 구축 아파트, 미분양이 많은 지방 아파트, 고가 분양된 신축 아파트, 꼬마 빌딩, 전세 비중이 높은 다가구 주택 등은 투자 시 신중해야 합니다. 투자 전에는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시장 상황을 철저히 분석해야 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액 투자 성공 사례로는 경매를 통해 진주시의 노후 원룸을 낙찰받아 전세금으로 잔금을 충당, 오백만 원 이내의 소액으로 투자에 성공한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백만 원으로 리츠에 투자하여 배당 수익을 실현한 사례나 서울, 강남의 소형 아파트를 매입하여 임대 수익과 매매 차익을 동시에 얻은 사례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의 특징을 몇 가지 키워드로 요약하면 초격차 양극화, 맞춤형 주거, 초고령화 대응, 서울 규제 지역 집중, 소형 자산의 반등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은 양극화가 심화될 것이며 정부의 대출 규제 강화 정책으로 인해 매수 수요가 임대차 시장으로 이동하면서 전월세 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